올해도 벌써 6월이 됐습니다. 성탄절에서 사순절, 그리고 부활절 및 성령 강림절이 지났으니까 다가오는 강림절과 12월 달에 성탄절을 기다리는 약 6개월 동안에 우리 일상 평범한 절기의 삶을 지내게 될 것이죠. 나머지 6개월이 지루할 수도 있는데 일상 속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근데 염려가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네요. 너무나 안전 불감증에 우리가 빠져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경각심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가 그런 우려가 되고 있지요. 이런 시기를 통과하면서 우리 세상의 상속자는 과연 어떤 자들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썼지요. 사도 바울은 자녀가 없었어요. 나이가 들고 하나님 곁으로 다가가면서 그리스도의 구원 복음을 이어갈 후계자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과연 어떤 품성을 갖고 있는 사람을 후계자로 뽑을까? 능력은 어떻고 태도와 자세는 어떠한 그러한 후계자를 과연 자기가 그렇게 30여 년 넘게 해왔던 그 그리스도의 복음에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로서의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고민이 들었을 거겠지요. 천국 복음, 하나님의 복음, 일상 속 우리 삶 가운데에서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 그 복음을 이어줄 상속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되돌아보게 됐습니다. 저에게도 자녀가 없기 때문이죠. 한 해 두 해가 가면서 그리스도의 구원 복음을 이어갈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삶 가운데에서 구현해 나갈 저의 실체적인 혈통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저도 자라면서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버지, 어머니 주변을 보면서 혼자 사는 것에 대한 익숙함이 몸에 배어버렸어요. 자발적, 비자발적, 혼자 사는 그러한 삶. 거기다가 선교 현장에서는 수도승 아닌 수도승으로 그런 삶을 지내다 보니 누군가 옆에 있는 것이 익숙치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괜스레 혼자 사는 것이 마치 은사인 양 저를 포장하는 것은 혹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도 간혹 하기도 합니다. 상속자, 이 말을 듣게 되면 가깝게는 우리 북쪽에 있는 북한의 세습체제, 또 우리 한국 교회 내 일부 대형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속자가 세습된다라고 하는 말들, 이러한 단어들을 우리는 접하게 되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구별하고 알려주는 그러한 분들도 계시죠. 보완되어야 될 사항을 떠올리게 됩니다. 성경을 읽다 보게 되면 제사장들이 있고 그 후손들이 있어요. 왕들이 나오고 그 후 후손인 왕들이 또한 나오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어떤 일을 벌이냐면 각자 제갈 길로 가고 싶었던 길을 갔던 그런 많은 왕조, 왕들을 기억해 내기도 하지요. 저에게는 엘리 제사장도 떠오릅니다. 아합 왕도 떠오르죠. 과연 우리 세상 속의 상속자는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지면 좋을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뭐라고 부르죠? 디모데전서 1장 2절에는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이라고도 부르고, 또한 디모데후서 1장 2절에서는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된 아들, 사랑하는 아들. 또한 디도에게는 디도서 1장 4절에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라고도 부르고 있죠. 이것을 볼 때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의 상속자 첫 번째 기준은 바로 믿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중동 땅 수메르, 시날 땅에서 사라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자녀가 없었어요. 이 장남에 대한 애착이 너무나 강했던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이민을 갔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가나안이었는데 중간역이었던 하란에 머물렀어요. 당대의 이 하란은 달신 숭배가 있었던 곳이죠. 그 달신의 이름은 무엇이냐면 신이었어요. 영어로 표현하게 되면 SIN, 신. 달신의 이름이 신이었죠. 여기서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은혜롭게도 여호와를 만나게 되죠. 그리고 선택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펼칠 자로 아브라함은 상속자가 된 것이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살리는 일, 지명된 곳, 너 내 거야 라고 하는 그 가운데에서 요즘 말로 색다르게 영성 지정자의 삶을 살게 된 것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가운데에서 세상의 상속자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죠. 바로 로마서 4장 13절입니다. 이 말은 우리 대한민국 신앙인이 유대인도 아닌데 어떻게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생각할 수가 있을까? 이거에 대한 질문과 대답을 미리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조상이 됐기 때문에 우리 역시 아브라함을 우리 조상으로 간주할 수 있게 됐다고 사도 바울은 해석해 놓고 있죠. 이렇듯 대한민국 세상 속 그리스도의 상속자로 살아가는 우리임을 기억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놀라운 것은 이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고 하는데 있지요. 지금 시대 대한민국 세상의 상속자는 말씀을 제대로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상속자가 몇몇 사람들, 일부 그룹들, 일부 세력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요즘 뉴스를 보게 되면 우리나라 대통령이 자신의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그러한 모습도 드러나고 있죠. 국가 위기의 경계 경보가 울리는데도 그 대통령은 회의에 참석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 국민을 불안감에 빠뜨리고 있는 그러한 일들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해도 너무하는 건 아닐까? 해도 너무하는 건 아닐까? 공공을 위해서 여러 사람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택된 그러한 위인된 힘을 천심인 민심이 쓰지를 않고 일부 사람들과 만 나누고 있음에 대해서 많은 경건한 사람들이 우려를 표현하고 있음을 우리는 또한 읽고 보고 알게 되지요. 대한민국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일부 목회자와 그가 꿈꾸는 허황된 작은 왕국에 동원되는 그러한 믿음이 아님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개인을 위해서 동원되는 그러한 일들 보고 목도하고 아니라고 얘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의로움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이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의로움으로 행동으로 드러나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4장에 당대에 지역전쟁이 일어났어요. 조카가 끌려갔어요. 재물도 그들이 갖고 갔어요. 어떻게 해요? 망연자실한 것이 아니고 평상시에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장정용사 318명과 함께 전쟁에 나가서 그 믿음의 식구들을 구했다고 하는 얘기를 우리는 창세기 14장에서 발견하게 되죠. 전부 찾아왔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뺏기면 되지는 않지요. 더욱이 살렘의 왕 멜기세덱을 만났다고 돼 있어요. 축복을 받았대요. 십일조도 바쳤대요. 전쟁에서 거둬들인 전리품이 있었지만 오히려 함께 간 동맹군에게 주었다고, 젊은이들을 위해서 나눠주었다고 성경은 또한 기록되어 있지요.
어떤 전쟁인지, 누굴 위한 전쟁인지, 살리는 전쟁, 회복하는 전쟁, 찾아오는 전쟁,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전쟁에 참여했던 아브라함. 그래서 창세기 15장에는 환상 가운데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서 언약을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언약을 믿는 은혜를 입었던 그 아브라함, 단순히 믿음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서 의로움을 실천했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난해 봄부터 벌어진 대한민국 정치 행정적 상속자가 주님의 뜻을 따라 일부 대형교회 목사들이 안수를 받는 듯 그렇게 보여주는 장면도 나타났어요. 이것이 과연 주의 뜻일까? 일부 정치적 야망을 갖고 있는 허황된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수장들이 술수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예측하고 바라보고 있는 분들도 계시죠. 기도하고 경건한 분들은 그렇게 말씀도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 모든 것들은, 악한 것들은 주님께서 정리해 주실 테니 우리는 말씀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엎드리는 삶을 살아가라고 권고하는 또 다른 목회자의 그 권고안을 다시금 우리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세상 벌어지고 있는 것 가운데에서 대한민국을 이끌고 가는 세상의 상속자가 어떤 모습으로 가야 될지 지켜보고 주목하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성령님의 인도로 가야 되는 거겠죠. 오늘 성령 강림 후 첫 번째 주일 삼위일체 주일, 우리는 일상 가운데서 성령님의 거룩한 영의 인도로 한 발 두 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회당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사야의 말씀을 읽지요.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이 보이지 않는 자, 눌린 자, 이 모든 이런 사람들이 회복되고 주님의 은혜의 해로 회복되길 원한다고 하는 그 말씀을 선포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가난한 자가 다시금 복음을 듣고 포로된 자가 다시금 회생을 하고 눈이 보이지 않던 자가 풀려나고 보이게 되고 새로운 각성을 하게 되는 자유롭고 행복한 그러한 일상 가운데서 벌어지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 각자 있는 곳에서 한 발 두 발 나아가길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지요.
성경을 읽게 되면 배반의 길을 갔던 그런 왕들이 나옵니다. 일부 자신의 영광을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라고 그렇게 살아갔던, 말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지만 인간의 속성에 따라 살아갔던 그런 왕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제사장의 모습도 보입니다. 패망의 길을 갔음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시죠. 우리가 지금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도 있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전쟁도 일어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 다시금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믿읍시다. 더군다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것, 그 체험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죠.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그러한 살렘의 왕이 있습니다. 나의 왕은 의로우시다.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음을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우신 왕이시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가고 계시다. 십자가를 짊어지셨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고 권고하는 그 말이 너무 식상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해도 하나님은 너무나 멀리 계시고 악한 자들이 득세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하나님은 어디 계신지 답답해 할 때 다시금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세상의 상속자는 믿음을 통해서 의로워지는 삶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은 우리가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를 알리고 회심시키려 성육신했다고 로마서 4장 25절에 얘기하고 있죠. 또한 사도 바울은 우리로 하여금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는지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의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부활하셨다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격려하고 도전해주는 이 말씀으로 다시금 이 6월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지난 1월부터 5월 달까지 이 모든 것들은 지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6월 삼위일체 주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심합시다. 다시 한번 돌아갑시다. 그래서 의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일상 가운데서 진실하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께 영광이고 우리 상속자들에게 보여주는 솔선수범이라고 기억해야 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지요. 말씀을 부여잡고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부여잡고 나아가는 우리들. 지금 세상의 대표 상속자 보다 올바른 길을 가도록 우리 각자 있는 곳에서 믿음의 주요 우리를 구원케 해주시는 그러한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본받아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주님께서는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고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믿고 나아가야 하겠지요. 세미한 음성을 듣는 그 경건한 삶. 주님이 우리를 각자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선제적인 은총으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과 동행해 나갑시다. 이 대한민국을, 우리의 가문을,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만들어 나아가는데 다시 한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게 전진해 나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엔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왕이 바뀐 일들이 비일비재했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까요? 아니면 제멋대로 살아가는 왕을 따라가야 할까요? 세상의 상속자는 영생의 말씀을 따라 이곳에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 그 의로움을 따라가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이어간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상속자인 우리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쉽지 않아도 고통 가운데 있고 상처가 있어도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전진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성령님도 운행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일어나 우리 세상의 상속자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한 발 두 발 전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부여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물리적으로 보여지는 그러한 천국, 그것도 또한 믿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살아가는 이곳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는 곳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믿고 이곳을 주님께서 원하시고 우리가 기뻐하고 즐겁고 행복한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의 길에서 벗어난 그러한 왕들은 새롭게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는 자들로 바뀌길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